안녕하십니까. 예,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고물로 이제 이런 게 많이 나오죠. 이렇게. 예, 제가 영상도 몇 번 올렸는데 아직까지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제가 이제 고물 자원 스크랩 하면서 그래도 남들보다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자원별로 분해를 하고 분리를 하고 분류를 잘 해가지고 고물상에 가져가야 돈을 남들보다 많이 벌 수 있다고 말씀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그걸 간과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생생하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강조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또 한번 찍어봅니다. 자, 이런 거 고물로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거 잔치팬 이런 거. 이 놓으면은 이 자체로 이렇게 고물상에 들고 가서 고철로 이렇게 들고 가시면 고철 가격밖에 안 쳐줍니다. 예, 요거 한 2kg 정도 놓을 것 같은데 한 500원 정도 고철, 옷의 고철값 똥값이죠. 예, 500원 정도 이렇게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져가시면, 예, 500원 정도. 근데 이걸 분해를 하게 되면은 굉장히 높은 수익이 발생한다. 오늘 그 실례로 한번 들어서 말씀 좀 드려볼게요. 자, 요거는 지금 전기 후라이팬이고요. 모델명은 DWP-480입니다. DWP-480. DWP-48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지금 재질이 알루미늄 되어 있죠. 이렇게 이게 재질이 소위 알루미늄 양은 재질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알루미늄이고 이건 고철이고 이게 분리를 해가 가지고 가야 됩니다. 그러고 여기 보면은 재질이 여러 가지 있죠. 크게 두 가지로는 알루미늄하고 이제 고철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됩니다. 예. 2016년도 제품이고요. 예. 대형 모닝컴에서 나오는 뭡니까? 전기 후라이팬입니다. 자, 이걸 한번 저울을 한번 달아볼게요. 이게 고철로서 이제 이렇게 이 플라스틱도 끼 있으면은 사실 고철 값도 다운됩니다. 예, 이 플라스틱 때문에. 그래서 이게 고철값보다 더 다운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무게를 재가지고 실제로 무게를 재고 그 다음에 제가 분해를 해가지고 분류를 해가지고 가격이 어느 정도 차이가 나는지 한번 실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자저울을, 카스 전자저울을 한번 준비했습니다. 카스 전자저울로 한번 다려보고, 자, 넣어놓고. 예. 자. 예, 0점 맞춰졌죠. 자, 이걸 올려가지고 전체를 올려가지고 한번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예, 2400 보이시죠? 2444, 2kg 440g 정도 나오는데요. 가만 이게 고물값으로 이게 다운된다고 하면 한 500원 정도, 예, 한 500원 정도 보시면 됩니다. 500원 정도. 예. 자, 500원 정도 나왔는데, 그렇게 어떤 데는 뭐 고철값으로 이렇게 쳐주는데, 잘 쳐주는데 고철값으로 주지만 어떤 데는 또 이게 플라스틱하고 여러 가지 섞여 있기 때문에, 예, 다운시킵니다. 가격을 다운시킨단 말입니다. 이걸 가지고 가면은 이런 플라스틱도 붙어 있고 아마 안에 또 뜯어보면 이제 다른 또 폐기물이 나오기 때문에 가격을 다운시킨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정확하게 분류를 해가지고 그렇게 가지고 가시면은 돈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500원에서 과연 어느 정도 가격이 상승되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빠르게 또 진행해 가지고 나사도 좀 있고 하니까 빠르게 분해를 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실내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마쳤습니다. 예, 이제 분리를 딱 했습니다. 예, 먼저 폐기물 양이 어느 정도 되는가 한번 볼게요. 폐기물이, 이 폐기물로 버릴, 예, 폐기물이 약 210g 정도 나옵니다. 예. 폐기물이 210g 정도 나옵니다. 이거는 다 폐기물입니다. 재활용 안 되는 겁니다. 이 플라스틱도 마찬가지로 재활용 안 되는 거고, 이거는 폐기물이고요. 폐기물이 210g 정도 나오고요. 그 다음에 고철 나사하고 이제 이렇게 짜투리 고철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지금, 예, 알루미늄입니다. 양은입니다. 요거는 알루미늄이고요. 나머지 요거는 다 고철입니다. 고철은 무게를 재면 48g 나옵니다. 약 50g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나사는 약 50g. 요거는 따로 재야 되겠죠. 자, 고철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자, 고철 무게. 고철은 여기 밑에 밑바닥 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고철입니다. 이거는 고철이고요. 이거는 예, 이렇게 보시면 자석이 붙죠, 이렇게. 예. 예. 보이십니까? 자석이 붙는 거. 예, 자석이 붙죠, 이렇게. 예, 고철입니다, 이거는. 자, 고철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 예, 800g 정도 나옵니다. 그럼 아까 나사 무게까지 해서 850g 정도 나오죠. 그러다 보면 1kg도 안 되죠, 이게. 예, 한 고철값으로 한 200원 정도, 한 200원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00원. 예, 200원. 이거 한 200원 정도 되고, 그 다음에 양은, 이거는 이제 지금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예, 이게, 예, 예, 자석이 안 붙죠. 예, 알루미늄 양은입니다, 이게. 자, 이거 한번 재볼게요. 1372 하고 요거 아까 요거 뭐지 4g 나오네요. 요거 4g. 예, 1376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여기 이제 대충 잡아서 1kg 400 정도 나오니까요. 1100원 하고 1400원 정도. 예. 1400원 하고 1500원 정도 나오겠네요. 예, 여기 요거 하나에 1500원 정도 나옵니다. 그러면은 아까 고철 무게하고 하면은 1700원 정도 나오죠. 예, 저거 한 200원 정도 되니까. 예, 1700원 정도 나오는데 아까 전체적으로 다 쟀을 때 500원 정도 나온다고 그랬죠. 예, 500원. 그렇게 따지면은 어떻습니까? 자, 이걸 이렇게 얹어서 보시면은 1376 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예, 여러분들 보시기에 보십시오. 예. 요거는 1376 나왔습니까? 그죠? 예. 그러면 저 1500원하고 아까 고철 무게하고 하면 1700원 나오지 않습니까? 1700원 나오는데 아까 그냥 가서 고무상 팔 때는 어떻습니까? 예, 한 500원 정도 나왔죠. 그렇게 1200원 정도 차이 나지 않습니까? 예. 그렇게 1700원을 받을 수 있는데 500원 이제 고물상에 판다. 이게 이제 우리 이제 고물상 파시는 분들의 가장 큰 명점이다. 파지 하시는 분들은 그냥 고물상 실어서 그냥 고철로 팔아본다 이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얼마나 이게 손실이 많습니까? 이 그냥 단순히 지금 몇 분입니까? 한 5분 정도 그냥, 예, 집에 가서 요거 뭡니까? 요거 드라이버 하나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높은 수입을 얻을 수 있는데, 사실 따지고 보십시오. 1700원 같으면 이 요새, 파지로 생각해 보십시오. 파지 50원에 않습니까? 몇 킬로 해야지, 50킬로 해봐야, 파지 50킬로 해봐야 얼마입니까? 50킬로 해봐야 2,500원. 예? 그런 시대입니다. 그럼 이거 얼마나 이 고부가 가치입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요렇게 분류만 간단하게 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고물상에 갖다 판다? 예. 거기서 이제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게. 다 합쳐서는 이제, 이렇게 합쳐서는 2555g 나오지 않습니까? 예. 요렇게 이제 분해를 안 하고 이렇게 가지고 가시면은, 이렇게 붙어서 가져간다. 아까 플라스틱 같은 거 다 제거했잖아요. 그죠? 그렇게 아까 얼마 나왔죠, 저게? 폐기물이. 예? 이런 플라스틱하고 이런 폐기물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다 제거하고, 이게 붙이고 가져가는 거하고 또 다릅니다, 가격이. 그리고 떼고 가져가는 거하고 가격이 다르고요. 그 다음에 양은하고 고철하고 이 분리를 해서 가져가는 거하고 또 가격이 지금 천지 차이죠. 예, 몇 배입니까, 이게? 1700원 받을 걸 500원 받는다. 3배 이상이잖아요. 3.5배. 예, 수입이 더 생긴다. 간단하게 집에서 5분만 투자하시면은, 예, 수입이 3배 더 발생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분해 안 하고 이렇게 자원별로 이렇게, 그게 항상 말씀드리는 게 제가 항상 안타까운 게 뭐냐면은, 이런 걸 길거리 주우시면은 거의 폐지 준 신분들이 보면은 파지만 생각하시고 그냥 이 고철이라 생각하시고 그냥 고물상에 갖다 줍니다. 그러면 고물상에 좋은 일만 시키지 않습니까? 고물상에는 간단하게 그 일하시는 분이 나사만 이 풀어가지고 이 분리를 해가지고 이건 고철 고철대로 양은 양은대로 이렇게 수입을 올리지 않습니까? 예, 500원에 그 뭡니까? 수입해가지고 자기들이 팔 때는 또 더 높은, 우리한테 주는 것은 또 가격보다 또 더 많이 또 받거든, 그분들은. 예, 넘길 때. 그렇게 생각하면 고물상에는 더 큰 수익이 나겠죠. 우리 수익보다 우리는 3.5배지만 그분들은 또 3.5배 이상의 또 수익을 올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거는 이걸 자꾸 한다고 해서 여러 번 말해도 이거 지나치지 않습니다. 이게 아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걸 아셔야지 고물하시는 분이 다만 한 푼이라도 더 받는다. 이런 후라이팬 하나 가지고도 이렇게 수익이 왔다 갔다 하는데 하면서 다른 거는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하는 영상 이런 거 보시면 알겠지만 항상 말씀드리면 분해하고 분류하고 분리를 잘 하셔야지만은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남들보다 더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 항상 말씀드리죠. 그죠? 자, 여러분들 이런 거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행복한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